네, 팬심? 나 있어, 팬심. 팬심은 사람들이 비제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선물을 보내고 싶을 때 주소를 알려주기 조금 그렇잖아요? 업체에서 받아서 저희한테 선물 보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난 그냥 굳이 말 안 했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이상한 거 보낼까봐 내가 <laughs> 말을 안 했는데요. 갑자기 한 바가지 있어가지고 제가 문을 열었는데 문, 현관문이 안 열리고 막 다 너 잘 들라고 하면서 라면 몇 박스 막 이런 거. 여러분 라면 몇 박스 안 보내도 돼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팬심으로 어이없는 게 왔는데요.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는데 포장 좀 뜯어보겠습니다. 나를 따라한다고? 어머, 이게 뭐야? 쿠팡에 판다고요? 진... 아! <laughs> 잠깐만. 야, 나 개놀래서 집어 던졌어. 아니, 깜빡이 좀 켜고 오라고! 자, 해본다. 안녕. 나는 베베리야. 뭐? 따라할 거면 제대로 따라해. 잘하네. 너 이름이 뭐야? 뭐? 얘 이름 막시무스로 지을래요. 너 이름은 이제 막시무스야. 너 이름은 이제 막시무스라고! 너 이름은 이제 막시무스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막시무스입니다. 으흐. <laughs> 무슨 소리예요? 막시무스가 저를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야, 너 나 좋아하지? 너 나 좋아하냐고! 어! 어래요. 아무튼 이런 인형을 받았습니다. 막시무스 나가 있어. 조카 갖다 주면 조카가 깜짝 놀라긴 하는데 그게 엄청 귀여워. 제가 아까 깜짝 놀랐던 것 같은데. 혹시 그 조카가 전가요? 아까 노래 부르는데 감정 와장창 깨졌거든요. 막시무스 키고 노래 부르라고 해가지고 저 우참 엄청 했어요. 아 진짜 조심 좀 해주세요 진짜. 로키를 부르는 막시무스 어떨까? 잠깐만 테스트 좀 해볼게요. 막시무스 로키 로키 롤 로큰 로큰 롤. 되네. <laughs> 근데 너 어디가 마이크야? 여긴가? 여긴가? 야! <laughs> 막시무스 이제 나랑 같이 노래하는 거야? 응. 가자 막시무스. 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수많은 길이 있고 다른 하루를 살지만 개잘 따라하네. 서로 의지하며 오늘도 행복하자. 그래, 막시무스도 행복해라. 너구리들 행복해. 감사합니다. 뭐야. 잠을 자고 있는데 아침부터 계속 초인종이 울리는 거예요. 문을 열었는데 <laughs> 웬 스티로폼들이 막 엄청 쌓여있고 막 뭐가 엄청 많은 거야. 그냥 엄청 뭐가 많아서 아 뭐야 잠깐만. 지금 말하자마자 또 왔어요. 어떡하지? <laughs> 또 온 거 같은데? <laughs> 얘들아 도대체 왜 그래? 아 그만 보내라고. 행복하자. <laughs> 대답해준 거야 막시무스? 우와, 웃는 것도 따라해요.